자율주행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앞차 맞춰서 천천히 가고 있고요. 퇴근길에 아주 날이 어두워지고 있는데 차선이 잘 보이지도 않는데 잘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차는 모든 기능이 음성으로 지원됩니다. 이렇게 퇴근길에 심심해서 라디오를 틀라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한번 눌러주고 라디오 틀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자동으로 라디오를 틀어줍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틀어주고 음악을 들으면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갈 때, 이렇게 갈 때 심심할 때 이렇게 라디오 들으면서 운전을 하면 됩니다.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라디오를 끌 때도 간단합니다. 한번 누르고 라디오 꺼줘 이렇게 하면 라디오 꺼줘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라디오가 꺼집니다. 모든 게 음성으로 지원되기 때문에 엄청난 차입니다. 백미러도 음성으로 다 되고 와이퍼도 모든 음성으로 가능합니다. 와이퍼 가동해줘. 이렇게 와이퍼 가동이 됩니다. 와이퍼 꺼줘. 와이퍼 스탑. 이렇게 와이퍼가 꺼지고 라디오 켜줘. 이렇게 라디오가 자동으로 틀어집니다. 이렇게 음성으로 말을 다 하면서 자율주행 모드로 가게 됩니다. 대단한 차 같습니다. 엄청난 기능이 있습니다.
야, 지난번에 왜 디어 클라우드가
이렇게 배철수의 음악을 들으면서 천천히 갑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퍼 켜줘. 이렇게 와이퍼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음성으로. 와이퍼 스탑. 그러면 와이퍼가 꺼집니다.
서울로 1시간 넘게 운전 중이에요.
그리고 음성으로 라디오도 자동으로 꺼줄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아, 정말 막히네요. 차 안에서 취미도 하실 수 있게 신청곡 바랍니다.
그 온도도 추워하면 온도를 올려주고 더워하면 온도를 자동으로 낮춰줍니다.
본명이
테슬라 기능이 아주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자, 1975.
트렁크랑 frunk가 있는데 트렁크 frunk도 다 음성으로 열고 닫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라디오 꺼줘. 라디오도 자동으로 꺼지고 아주 편리한 기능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할 때 이용하면서 운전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특히 비가 많이 오면 와이퍼를 음성으로 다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와이퍼 속도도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와이퍼 가동해줘. 와이퍼 세게 세게 가동해 줍니다. 와이퍼 스탑 이렇게 꺼주는 것도 되고요. 아주 좋습니다. 기능도 많고 성능도 아주 좋습니다. 거의 컴퓨터에 바퀴가 달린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음성으로 모든 기능이 다 되고 자동으로 되고, 그리고 한번 주유 시 최소 550km까지 갈 수 있고, 한번 충전하는데 삼성 EV카드 70% DC를 받아 3,000원이면 550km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이제 타는 게 참 아쉽기는 합니다. 한 5년, 10년만 타면 차값이 빠질 것 같습니다. 대단한 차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